안녕하세요. 스마트 시니어입니다. 오늘은 오십 대 이상 시니어분들께 딱 맞는 시니어폰 추천 순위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어떤 폰이 쓰기 쉽고 화면은 크고 요금은 저렴한지 고민되시죠? 실제로 오십 대 이상 시니어분들께 만족도가 높았던 모델들만 담았습니다. 먼저 시니어폰을 선택할 때 확인해야 할 핵심 기준 세 가지부터 알려드릴게요. 첫째, 큰 화면과 큰 글씨 지원. 노안이 있으시면 작은 글씨나 작은 화면은 금방 불편하실 수 있습니다. 둘째, 간단한 사용자 환경과 물리 버튼 여부. 터치만 있는 스마트폰은 어려워하시는 분이 많습니다. 물리 버튼이 있거나 최소한 홈 버튼이라도 있는 모델이 좋습니다. 셋째, 비상 연락 기능. 에스오에스 버튼이나 일일구 단축번호 같은 안전 기능이 있으면 안심할 수 있습니다. 이제 이천이십오 년 기준 추천할 만한 시니어폰 순위를 말씀드릴게요. 현재는 엘지가 스마트폰 사업을 철수했기 때문에 삼성과 통신사 전용 모델 알뜰폰 단말기 위주로 보시면 좋습니다. 일 위 삼성 갤럭시 에이 이십오 에이 삼십오 시리즈. 가격대가 합리적이고 화면이 크며 배터리가 오래갑니다. 카카오톡 영상통화 사진 전송 모두 기본으로 지원됩니다. 삼성 원 유아이의 간단 모드를 활용하면 글씨와 아이콘 크기를 키워서 시니어분들이 사용하기 좋습니다. 이 위 삼성 갤럭시 Z 플립 시리즈. 조금 더 젊은 오십 대, 육십 대 분들께 인기가 많습니다. 폴더폰 감성과 최신 스마트폰 성능이 합쳐져 휴대성과 편리함이 모두 좋습니다. 접으면 작고 펼치면 화면이 커서 보기 편리합니다. 삼 위 통신사 전용 폴더폰 케이티 와이즈 플립 투 에스케이티 제트이엠 폴더 등 전화 위주로 사용하시는 부모님께 가장 적합한 폰입니다. 물리 버튼, 큰 글씨 모드, 에스오에스 기능 등이 있어 사용법이 간단하고 안전합니다. 사 위 알뜰폰용 중저가 스마트폰. 알뜰폰 요금제에 맞춰 중소 브랜드에서 나오는 기본형 스마트폰도 좋습니다. 화면 크기 육 인치 이상, 카메라 품질, 간단 모드 지원만 확인하시면 충분합니다. 샤오미 레드미 시리즈처럼 국내 정식 출시 모델 위주로 고르시는 걸 추천합니다. 오 위 자녀가 관리할 수 있는 키즈폰 또는 위치 추적용 폰. 자녀가 원격으로 위치 확인이나 연락을 관리할 수 있어 안전장치 역할을 합니다. 단축번호로 쉽게 연락할 수 있고 필요시 에스오에스 알림도 보낼 수 있어 안심할 수 있습니다. 케이티 제트이엠 폴더 같은 모델이 대표적입니다. 효도폰은 통화가 많고 데이터 사용은 적은 경우가 많습니다. 통화 무제한에 소량 데이터 요금제가 실속 있습니다. 가족 결합 할인이나 복지 할인 등을 활용해 요금제를 알뜰하게 구성하세요. 자녀가 원격으로 데이터 사용량을 관리해드리면 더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새 폰을 사고 나서 꼭 하면 좋은 설정이 있습니다. 글씨와 아이콘 크기 크게 설정. 벨소리는 크고 선명하게. 자주 연락하는 분들은 단축번호로 저장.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기준 시니어폰 추천 순위와 선택 팁을 알려드렸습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다음에도 유익한 정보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